오늘은 사순절 네 번째 주일입니다. 사순절, 주님의 고난을 기억하고 주님처럼 살아가기로 다짐하는 경건된 귀한 사순절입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이 밤이 지나고 나면 무리들에게 체포를 당하게 될 것이고, 그리고는 골고다로 끌려가서 십자가 높이 매달려서 유대인들이 가장 곤욕스럽게 생각하고 수치스럽게 생각하는 십자가를 지게 되실 것을 예수님은 그림을 보듯 다 알고 계셨습니다. 전날 밤 예수님께서는 사랑하는 열두 제자와 함께 식사를 하셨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셨다고 그래서 우리는 만찬이라고 그러고, 사랑하는 제자들과 함께 십자가를 지시기 직전 마지막 식사를 하셨다고 그래서 우리는 최후의 만찬, 그렇게 우리가 흔히 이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자리가 얼마나 엄숙된 자리였을까요? 떡을 떼어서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주면서 받아 먹으라, 이것은 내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살이다. 포도주 잔을 또 사랑하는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건 내가 너희를 위하여 흘린 피를 상징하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엄숙한 성찬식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그 성찬식을 만드 제정하신 그런 엄숙한 시간이 지나가고 나서 예수님께서 대야에다가 물을 뜨시고 수건을 가지고 허리를 동이신 다음 무릎을 꿇고 앉아서 밥을 먹고 있는 그 제자들에게 발을 내밀어라 그러시고는 그들의 발을 하나하나 씻겨주셨다고 오늘 성경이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마지막 만남이었고 순간이었고, 그리고 그들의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데, 아시는 것처럼 풍습이라든지 통례라는 것이 참 무시할 수 없는 것인데, 당시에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남의 발을 씻겨준다는 것은 흔한 일이 아니었을 뿐만 아니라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지만 누구나 할 수 없는 일이 발을 씻겨주는 일이었었습니다. 주인께서 오늘 우리처럼 이렇게 발등을 덮는 좋은 신발이 아닌, 여러분들이 흔히 그냥 집안에서 쉽게 신을 수 있는 슬리퍼 정도, 나무로 만든 그런 것, 혹은 가죽으로 만든 뭐 그런 것을 신고 다녔을 때이니까 여러분 발이 얼마나 더러워, 더러워졌겠습니까? 그런 발로 주인께서 외출을 하시고 돌아오시면 그 집에 여러 종들이 있지만 그 종들 가운데서 가장 직급이 낮은 종이 무릎을 꿇고 물 대야에 물을 떠와서 그 첫 번째 돌아온 주인에게 해드리는 일이 바로 뭔가 하면 발을 씻겨드리는 일이었습니다.
이천 년 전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의 발을 씻긴 그때는 계급주의였고 율법주의, 이런 계급주의가 판치는 그 시대에 스승이라는 분이 또 특별히 주라고 얘기하는 이 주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일은 꿈에도 생각 못할 엄청난 사건이고 엄청난 일이었던 것입니다. 지금이야 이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는 이 일을 세족식이라고 부르면서 대학에서 입학을 하면 교수님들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기도 하고, 또 새 학년이 되어지면 선생님들이 우리 교회 아이의, 교회 안에 어린 아이들에게 발을 씻겨주면서 한 해를 시작하게 하는 이런 세족식들이 흔하지만, 그때 당시에는 이 일이 그렇게 쉽게 이루어질 수 있는 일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누구나 알 수 있지만 그런 일을 했다가는 많은 사람들에게 비난을 받기 일쑤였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에게 그 전통과 간섭과 그 계급을 파괴하면서까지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은 지금까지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너희들이 나를, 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십사 절 보면 너희들이 나를 주라 선생이라 하지 않느냐? 너 말이, 너, 너희들의 말이 옳다. 그러므로 이 유대인의 간섭과 통념으로는 동료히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지만 내가 지금 너희들의 발을 씻기고 있다. 내가 왜 너희들의 발을 씻기고 있는지 지금은 너희들이 잘 모를 것이다. 그러나 조금만 세월이 지나가고 나면 내가 왜 너희들의 발을 씻겼는지 그때는 너희들이 알게 될 것이다. 그리고는 덧붙여 하시는 말씀이 십칠 절 이하의 말씀에 너희들이 이것을 알고 알고 행하면 너희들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복이 있을 것이다. 너희들이 남의 발을 씻기는 조그마한 봉사 일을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기쁨의 복으로, 놀라운 것으로 너희들에게 채워주시고 보상해 주시는 복이 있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구원이라는 것은 내가 받고 싶다고 해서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싫다고 거부한다고 해서 안 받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강권적인 역사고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영을 주시어서, 즉 성령을 주시어서 믿어지게 만들고 신앙의 고백을 하게 만들고, 그래서 주님께서 구원의 역사는 온전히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내 의지가 아닙니다. 믿어질 수 있게끔 성령을 내 마음속에 주셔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게 하고 아바 아버지라고 부르게 만들며 예수님을 나의 구주라고 고백하게 만드는 겁니다. 이건 주님의 순전한 온전한 작품입니다. 내 뜻은 일 퍼센트도 개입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 퍼센트의 은혜고 하나님의 축복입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온전한 백 퍼센트의 은혜 속에 우리가 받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예수 믿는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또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 있는데 그게 바로 무엇인가 하면 우리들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모 되어지면 그 심정을 아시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든지 간에 자녀들에게 주기를 원하고 뭔가 우리 집에 오면 갈 때는 뭔가 좀 싸서 주기를 원하고 여러분 주기를 원합니다. 부모 마음은 자녀들에게 줘도 더 주고 싶고 줘도 또 아쉽고 그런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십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천국의 영생의 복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우리가 믿음과 신앙으로 살아가면 이 세상에 불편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되 가하게 주시지 않습니다. 넘치게 주시면 그 물질을 관리한다고 주일날 바빴어. 이 사람 저 사람 만나고 너무 바빴어. 주일을 어기고 하나님 앞에 멀어질까 봐 부족하지 않을 정도로 하나님이 채워주십니다. 저는 늘 말씀드린 것처럼 시골에서 이 시골을 떠나오면서 그 섬을 떠나오면서 빈손으로 왔는데 지금까지 그만 살펴보면 하나님 은혜가 아닌 것이 없고 하나님의 축복이 아닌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도 풍성하지는 않지만 남에게 손 벌리지 않도록 하나님이 살아가게 만드십니다. 저는 돈을 천 원 한 장이라도 헛되게 쓰지 않고 소중하고 귀하게 여기는 사람입니다. 부모는 주고 또 주고 싶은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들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 비결 중에 한 가지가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스승이라고 말하고 주라고 말하는 내가 너희들의 발을 씻겼던 것처럼 너희들도 서로를 스스로 발을 씻기는 자가 되어라. 그러면 너희들에게 복이 있을 것이다. 성도 여러분, 이 사순절기 우리가 꼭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저나 여러분이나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이것도 이래 주십시오, 이것도 주십시오, 이렇게 해 주십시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하고 우리가 달라고 하는 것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이 사순절기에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달라고 하는 것도 있지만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섬기는 자가 되어보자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서로 발을 씻겨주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는 이 사순절기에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베풀고 섬겨주고 남을 먼저 배려하고 남을 높여주고 그런 섬기는 삶을 살아보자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틀림없이 놀라운 은혜와 복을 나려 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작년 시월 달에 우리를 깜짝 놀란, 세계인을 깜짝 놀랍게 만드는 발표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다름 아닌 노벨 평화상 수상자의 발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분이 노벨 평화, 노벨상의 꽃이라고 불려지는 노벨 평화상을 살, 탈 것이라고 하는 것은 별 그렇게 예견을 잘 못했는데 뚜껑을 열고 보니 콩고, 콩고라고 하는 빈민국 나라의 의사인 더니 무케케라고 하는 분이, 사진 한번 볼게요. 이분이, 예, 바로 이분입니다. 이분이 노벨 평화상을 타세, 타게 되었습니다. 이분이 어떤 분인가 하면 아버지가 목사예요. 콩고라는 곳에서 아버지가 가난하고 불쌍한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는 먹지 못하면서 불쌍한 사람들을 위해서 아버지가 그렇게 헌신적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 아들에게 하는 얘기가, 내가 만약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면 너도 이웃을 섬기고 가난하고 배고픈 사람들의 이웃으로 살아가라. 이게 아버지가 아들을 앉혀놓고 기회 때마다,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일러주는 말씀이었습니다. 진짜 하나님께서 이에게 지혜를 주셔서 공부를 잘하게 만듭니다. 프랑스로 유학을 가서 산부인과 의사가 됩니다. 그리고는 다시 이곳에서 병원을 개업하고 하면 엄청난 돈을 벌 텐데, 아버지가 남의 발을 씻겨주는 자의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너는 늘 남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된다. 그 말씀 때문에 자기 조국 콩고로 돌아옵니다. 돌아온 이유는 콩고의 반란군이 여자라는 여자라는 사람들은 다 짓밟고 젊은 여자들을 그냥, 그냥 두지 않는 겁니다. 짓밟는 겁니다. 마음에 상처 입고 몸에 상처 입는 이 여인, 이 젊은이들을 팔만 명 정도를 산부인과 의사가 수술을 해주면서 그들의 육체적인 것을 치료해주고 정신적인 이 받은 이 아픔과 상처를 기도해주면서 치료해줍니다. 목사는 아니지만 수술을 한 다음에 그의 손을 붙잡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당신과 함께 하신다. 꿈을 잊어버리지 말아라. 그렇게 헌신적인 의사로서 얼마든지 자기는 잘 먹고 잘 살고 편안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데, 자기 조국 콩고에서 아버지가 하나님이 너를 축복해 주시면 너는 남의 발을 씻겨주는 자세로 그렇게 섬기는 자로 살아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것은 너보다도 더 약한 자를 섬기라고 주시는 것이지 너가 남보다도 더 풍요롭게 누리며 살아가라고 주신 것은 아님을 기억하라 아들아 하신 아버지의 그 간곡한, 목사이신 아버지의 간곡한 말씀을 기억해서 그는 조국 콩고로 돌아가서 빈민가에서 상처 입은 여인들을 치료해 주신 그 공로가 인정되어져서 비록 그는 다른 의사들처럼 많은 돈을 벌고 좋은 차를 타고 좋은 집에는 살지 못했지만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서 세계인들이 우러러보고 세계인들이 기억하고 세계인들이 칭송하는 노벨 평화상을 받게 되었으니 그는 높은 집에 산 것보다도 행복한 사람이요, 많은 돈을 쌓고 살아가는 좋은 차를 타고 살아가는 사람보다도 그는 정말 인생다운 인생을 살아간 사람이며 세계인들의 박수를 받는 빛난 사람이 되게 된 것입니다. 발을 서로 씻겨주어라. 섬기는 자가 되어라. 그러면 너희들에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이다. 주라. 그러면 주님께서 누르고 흔들어 넘치게 하여서 너희들에게 안겨주리라 하신 말씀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순절기 우리는 하나님 앞에 이것도 이래 주십시오, 이것도 주십시오, 저것도 주십시오, 우리는 주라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많이 간구해 왔는데 며칠 남지 않는 이 사순절기에 내가 어떻게 하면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내가 남에게 베풀며 살아갈 것인가, 남을 섬기며 살아갈 것인가, 섬김을 실천해보는 그런 귀한 사순절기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장로님들과 함께 제가 의논하지 못했습니다만 금요일 저녁부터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제 마음속에 이런 감동을 주셨습니다. 이 설교를 준비하고 이 설교를 어디에 가나 늘 묵상하는 버릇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금요일 저녁에도 기도하면서 하나님, 제 부족함을 아시잖아요. 제가 음반도 없고 제가 가마가마력 호소력도 없고 이 설교하는데 내가 어떻게 이 성도들에게 은혜를 받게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은혜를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기도하는 가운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순간 내 마음속에 깨달음을 하나 주셨어요. 이 목사야, 나는 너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내 생명을 주었는데 너는 내게 무엇을 주려고 준비하고 있느냐? 이 목사야, 너는 정남중앙교회, 이 시골교회 하나님께서 얼마나 놀랍게 축복해 주었는데 너는 이 정남중앙교회가 이 사순절기를 통해서 내게 무엇을 해주기를 원하느냐? 주님께서 그렇게 물으시는 음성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했습니다. 주님, 성도 여러분, 절대로 제가 여러분에게 헌금하라고 하는 말은 아닙니다. 아니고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이번 부활주일에 드리는 헌금 중에 일부는 정말 우리 주변 가운데 헐벗고 가난하고 소년, 소녀, 가장이고 이런 독거노인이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그리고 우리 교회 집사님이 참 뜻있는 일을 하고 계시는데, 바로 노숙자들 돌보는 일을 하고 계시는데, 그분들에게 빵 하나라도 나눠주는 곳에, 그래서 이 사순절기에는 발을 씻기라 하시는 말씀 그대로 그렇게 상처받은 그 이웃들에게 라면 한 박스라도, 쌀 한 포대라도, 빵 하나라도 여러분들이 부활절날 드리는 이 헌금 일부는 그렇게 쓰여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렸으면 좋겠다. 그렇게 오늘 새벽까지 제가 기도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종에게 주신 마음을 이 성도들이 모두 그런 마음을 공유할 수 있게끔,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게끔, 그래서 이번 부활절날 드리는 헌금은 그렇게 교회에 그냥 득이 되는 그런 갱상비로 쓰여지는 것이 아니라, 아 이렇게 의로운 이웃들을 돌보는데 정말 이웃들의 정말 발을 씻겨주는 곳에 일부가 쓰여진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쁜 마음으로 드릴 수 있는 절기헌금이 될 수 있게끔 하나님 축복해 달라고 제가 그렇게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틀림없이 저는 우리 장로님들이 그렇게 동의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정말 고운 마음을 가지시고 우리 교회가 이번 절기헌금을 통해서 무엇을 어떻게 하자 그렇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이 사순절기를 보내면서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서로 발을 씻겨주라고 말씀하셨으니, 상처받은 이들도 많고 내가 생각하고 있지 않지만 내 남편이, 내 아내가 내 예배 시간에 앉은, 내 앞에 앉은, 내 옆에 앉은 이분들이 내 손 한번 잡아주기를 바라는 방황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고 상처받은 마음으로 앉아있는 수도 있으니, 우리가 서로 마음을 씻겨주는 넓은 마음과 너그러운 마음, 누구나 모두 대접받기를 원합니다. 대접받는 것이 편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남의 발을 씻겨주기 위해서는 노력이 필요하고 무릎을 꿇는 수고가 필요하고 자존심을 내려놔야 되는 일들이 필요하기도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나는 낮아지고 내가 무릎을 꿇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보시고 복 주시고 은혜 주신다는 사실, 하나님이 축복해 주신다는 귀한 사실, 반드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마음속 깊이 꼭 기억하시고 이 사순절기에 여러분 한 사람이라도 더 손잡아주고 격려해주고 위로해주고 용서해주고 이해해주고 힘이 있다면 나눔이 있는 사순절기가 꼭 되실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축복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과는 좀 동떨어진 겁니다. 왜냐하면 본문의 말씀은 그런 뜻이 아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을 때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했을까? 저는 설교자이기 때문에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지 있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설교자가 말하면 안 됩니다. 말씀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말하면 안 되는 부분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기도하는 가운데 예수님께서 이 발을 씻기실 때 틀림없이 이런 마음도 있었을 것이다, 아마 계셨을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든 것이 하나가 뭔가 하면, 내가 내일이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을 큰데, 그리고 죽은 지 삼 일 만에 부활하게 될 것이고 사십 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생활하다가 내가 승천하고 나면 이들이 내, 내 나를 이어서 바톤을 들고 복음을 이 동네 저 동네 다니면서 전하게 될 것인데, 바로 이 발이 영혼 구원을 위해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기 위해서 이 동네 저 동네로 쫓아다니면서 땀 흘리고 수고할 발이라고 생각하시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시는 그 순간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성경은 아무 표현이 없지만 그 전에 상상으로는 그런 마음으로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께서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면서, 모르긴 하지만 예수님의 두 뺨에는 눈물이 뚝뚝 떨어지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들이 영혼 구원을 위하여 찾아갈 그 동네는 환영하고 박수치고 어서 오시라고 현수막을 받치는, 저저 붙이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의 핍박과 이방인들의 핍박과 얼마나 많은 음모와 시기와 질투와 배고픔과 자지 못함과 동족의 위험과 여러 가지 시련과 고난이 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으면 죽으리라 영혼구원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받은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그 길을 갈 이 제자들의 발을 씻기시는 그 예수님의 마음이 편하지는 않았을 것이며, 안쓰러워서 불쌍해서 예수님께서 눈물 흘리시면서 그들의 발을 씻겨주셨을 것이라고 그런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주를 위하여 살아가고 믿음을 살아가면서 많은 난관과 어려움을 당하는 우리들에게 주님은 우리의 마음을 씻겨주시고 상처받은 마음, 낙심하는 마음, 주저앉고 싶은 마음, 내려놓고 싶은 마음, 주님이 오셔서 우리의 마음을 어루만지시면서 부정적인 내 마음을 씻겨주시고 힘든 내 마음을 씻겨주시는 주님의 손길이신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지금으로부터 백삼십사 년 전 바로 이쯤에 우리에게 복음을 전해준 아펜젤러, 그는 영국에서 태어나서 십삼 세에 미국으로 건너가서, 야, 미국에서 그는 정말 좋은 분위기 속에서 좋은 부모님 밑에서 승승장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뉴욕 대학을 졸업하고 인재 중에 인재였습니다. 그리고는 이름 없는 조그마한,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셔서 이름 없는 조그마한 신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장로교에서 일 년 후에 목사 임직을 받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즉 인도의 복음을 인도로 복음 전하러 가기 위해서 인도 사람들에게 필요한 의학을 일 년 동안 공부합니다. 기초적인 병자들을 치료하는 그런 공부를 하면서 선교사로 준비를 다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엉뚱하게도 오늘 이 대한민국을 사랑하시고 조선민족을 사랑해 주셔서 인도로 가려고 그렇게 준비했던 이 아펜셀라를 하나님께서 그 당시에 세상인들이 알지도 못하는 조선반도 이곳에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것입니다. 이곳에 오셔서 복음을 전하면서 그의 발이 부러터질 정도로 얼마나 수고와 고통을 했는지, 얼마나 미개하고 비위생적인 이 한국, 이런 곳에서 자기의 생활과 맞지 않는 이, 이 문화 속에서 생활하시다가 결국 병을 얻게 됩니다. 그 병으로 고생 고생하시다가 몇 년 동안 너무너무 그 병으로 고생하시다가 치료의 때를 놓쳐서 오십칠 세에 세상을 떠납니다. 미국 의학으로도 때가 너무 늦어서 치료할 수가 없어가지고 미국 건너가서 치료받기를 원했지만 치료받지 못하고 그곳에서 세상을 떠나시고 두 눈을 감게 되는데, 그때 그가 유언하기를 나를 이곳에 묻지 말고 조선 땅에 묻어달라. 그래서 지금 양화진의 선교사 묘역에 아펜셀라 선교사가 지금 잠들어 계시는 것입니다. 기독교가 오늘 이렇게 부흥하고 성장한 곳에서는 그냥 된 것이 아닙니다. 이름 없는 사람들, 와서 그렇게 해야 될 일이 아니, 아니, 아닌 사람들이 전 재산을 들여서 이곳에 와서 배재학당을 세우고, 여러분 연세대학을 세우고, 여러분 세브란스 병원을 세우고, 예수병원을 세우고, 이렇게 이 땅에 오셔서 그들이 땀을 흘려가면서 못에 찔려가고 저 가시찔기에 저, 저, 그에 찔겨, 찔려가면서 그렇게 복음을 전해 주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의 후예들입니다. 우리들도 하나님 앞에 받은 복들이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이것을 나눔의 삶을 살아가는 사순절기, 주님이 나를 위하여 생명을 주셨듯 나도 이웃을 위해서, 필요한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서 나눔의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사순절기가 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복의 복을 부어주시리라고 믿습니다. 십자가, 우리의 심정을, 심정을, 우리 심장을 뛰게 만드는 말씀 아닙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나를 위하여 그곳에서 피 흘려 죽으신 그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서로 발을 씻기는 자가 되어라.
우리 주변에는 독거노인도 많으시고 지난주에 여러분들이 뉴스를 통하여 보신 것처럼 뜻밖의 미혼모도 많고 빈민 가정들이 너무 많습니다. 교회를 향하여 소리 없이 손을 내미는 그런 손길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들의 마음을 씻어주고 이들의 손을 씻어줄 것은 교회밖에 없습니다. 오늘 이 부활절을 맞이해서 우리 교회가 라면 한 박스라도 이웃들과 함께 진정으로 나누게 된다면 그게 사순절을 맞이하고 보내는 성도들의 자세라고 믿습니다. 우리 모두 이웃을 위하여 기도하는 사순절기, 힘들어하는 이웃들을 돌보는 사순절기, 그런 의미 있고 뜻 있는 사순절기가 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세상에는 우리보다도 유능하고 똑똑한 사람들 너무 많이만 있는데 웬일입니까? 웬일입니까? 우리를 지명하여 하나님 자녀 되게 하시고 이 귀한 영생의 복음을 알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귀한 사랑 받았사오니 그 사랑 조금이라도 이웃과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 마음 하나 되어서 이 귀한 일을 실천할 수 있게 하시고 이 일을 주도할 우리 선교부에게 복을 주시어서 많이 기도하는 가운데 대상자들을 잘 선정해서 정말 뜻있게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눠줄 수 있게끔 우리 선교부에게 지혜와 명철과 은혜를 나누, 나리어 주시옵소서. 이 일에 모두 동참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